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유어즈입니다.
자, 그리고 한 명은 트로피 들고 한 명은 상패 좀 펼쳐가지고 옆에서 좀 펼쳐줄까요? 네, 오케이, 좋아요. 자, 가운데 먼저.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 자, 시선 맞춰서 왼쪽. 자, 정면 보고 우리 하트 할까요? 하트. 자, 상패에 하트 이렇게 할까요? 상패. 트로피에.
오케이.
자, 시선 오른쪽. 자, 왼쪽 볼까요? 자, 우리 유어즈 그 수상의 기쁨을 한번 표현해 주세요.
둘, 셋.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지금까지 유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